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에 살자 강홍자 부장입니다. 홍천군 내촌면 화상대리 소재 조용하고 아늑한 산골짜기 끝자락 넓은 텃밭을 가진 남향 아궁이구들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주변이 모두 국유림 숲속에 둘러싸인 맑고 청정한 환경과 최상류 계곡 인접한 치유와 휴식의 장소로 아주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아늑한 정원을 가진 전원주택과 바로 건축할 수 있도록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247평 토지가 있어 두 분이 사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인접한 최상류 청정계곡과 이웃집이 하나 있으며 집 뒤로는 오미자 저장 창고가 하나 있어 혐오시설 하나 없는 장소입니다. 요즘 저희 매물들이 소개되면 빠른 시일 내에 매매가 되는 편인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하시고 좋은 매물이 나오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놓치지 않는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선 매물 현황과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199평, 임야 247평, 도로지분 47평, 총 토지 면적 446평 생산관리지역으로 임야 토지는 산지 전용 허가를 득하여 바로 건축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건물의 건령은 이제 7년 된 25평 남향 전원주택으로 벽돌 구조로 지어졌으며 난방은 아궁이 구들방과 전기 판넬, 벽난로를 사용 중이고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울 1시간 거리, 동홍천 IC 20분, 면소재지 15분, 버스정류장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였습니다. 들어오는 길 드문드문 집들이 있으나 골짜기가 깊은 편으로 조용한 산골짜기에서 휴식, 요양, 회복을 위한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경계와 우측에 있는 방위표를 확인하시고 현장 촬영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입로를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축대가 잘 쌓여진 집입니다. 내 집 맞은편에는 마지막 이웃집이 하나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를 지나쳐 토지의 경계를 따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보이는 건물은 아랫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오미자 창고입니다. 이쪽에서 들어갈 수 있도록 입구가 있으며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2단 텃밭으로 바로 건축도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입구 계단을 오르면 넉넉한 정원 공간과 집으로 들어가는 길 따라 디딤석이 놓아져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오른쪽으로 247평의 2단 텃밭 공간입니다. 윗단에는 집을 짓고 아랫단은 정원으로 꾸미기 좋은 공간이지만 이대로 텃밭으로 사용하여도 문제없는 곳입니다. 2단 토지의 앞 전망이 답답함이 없고 아늑하니 좋습니다. 토지의 뒤로 배수로와 석축도 잘 쌓여져 있습니다. 텃밭 계단을 내려와 전원주택의 측면 부분입니다. 야외 싱크대와 수전, 아궁이가 있습니다. 방 하나는 아궁이 구들방으로 되어 있어 뜨끈하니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이 모두 국유림으로 둘러싸인 골짜기 끝자락이라 예전 측량이 정확하지 않아 뒷부분과 주택의 일부분이 국유림으로 편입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데크 공간도 넉넉하고 넓은 앞마당 정원도 예쁘게 가꿔주기만 하면 정말 괜찮은 나만의 공간이 될 듯 합니다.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큰 방 공간입니다. 넓은 창들이 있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화장실 공간입니다. 보일러를 사용하지 않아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구들방입니다. 아궁이에 불을 떼서 주로 사용하는 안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여기 있는 벽난로는 두고 간다고 하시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계절 해 잘 드는 남향 전원주택입니다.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산골짜기 끝자락에 자리 잡은 남향 아궁이 구들 전원주택입니다. 아늑하고 넓은 정원을 가진 전원주택과 바로 건축할 수 있도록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247평 텃밭 임야를 모두 포함한 조건 좋은 매물입니다.
주변이 모두 국유림 숲속에 둘러싸여 있으며 국유림 일부도 사용 중이고 맑고 청정한 환경과 최상류 계곡 인접한 치유와 휴식의 장소로 아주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조용하고 인적 드문 깊은 산골짜기를 찾는 분들, 치유와 휴식을 위한 맑고 청정한 환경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두 분이 매입하셔서 한 분은 새로 집을 짓거나 매매하셔도 좋은 곳이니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매물 설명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적혀 있으며 댓글창에도 링크를 고정해 두었습니다. 강원도 홍천 부동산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무료로 촬영해드리고 있으니 좋은 물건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매물 소개드린 향토공인중개사무소 강홍자 부장이었습니다.